<clears throat> 진짜 다 해주네 신창섭. 야, 그분 <laughs> 근데 요새 왜 약간 옛날에 그 구준엽 DJ 쿠처럼 왜 약간 필수 요소, 합성 필수 요소 이런 거 된 거 같냐? 뭔가? 왜 자꾸 그분 이렇게 어디 합성 그거 돼? 약간 전신 뭐 이렇게 됐어. 다 해줬잖아. 한번 듣고 가라고? 그게 조회수 높은 그건가? 요새 이게 쿨, 핫해?
다 해주셨잖아 크크.
조회수 씨발 미쳤네?
매숭이들 떼 쓰는 거 비꼬는 게 재밌어서 더 뜨는 듯 이응이응.
야, 이거 다 해준 거 맞아 진짜로 근데?
근데 현아넌 메이플도 안해서 이 노래의 진짜 감동적인 부분을 못 느끼는데.
다 해줬는데 욕만 먹고 있다고 그래?
이제 돈 열심히 써줄 거지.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. 본서브 완화도 해줬잖아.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. 심한 그냥 다 해줬.
야, 이게 내가 근데 메이플 안 하니까 뭐가 뭔지를 모르겠다 그냥.
지금 노래 개구리다는 애들 다 리선족임.
아니 메이플 안 해가지고 못 느끼겠어 이 음악을.
이응이응.
그럼 넌 리선족이다 현아? 뭔 씨발 뭔 리선족이야. 나 모른다고. 메이플 안 한다고 개생피야. 뭔 씨발 그럼 넌 리선족이다요. 프레임 씌우는 거 좆대네 그냥. 뭐 씨발 <laughs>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. 이게 뭔 소리야 대체.
내가 285렙 3억 전투력 매숭이인데 다 해준 적 없다.
근데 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메이플 남아있는 사람들은 뭔 짓을 해도 남아있는 사람들 아니야?
이응 이응.
아니 이제 게임에서 사기 확률 사기까지 쳤는데 남아있으면은 사실상 부탁을 들어주든 안 들어주든 무조건 그냥 저거 하는 사람들 아닌 거 아니야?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 비하하는 게 아니라
그래서 지금 신청.
이 새끼 뭐야 이러면서 그냥 뭐 신경도 안 쓸걸?
현아 큰일 난 것 같다. 매겔리 너 좌표 찍혔다.
다들 아세요? This is Game이라는 사이트?
메이플은 인벤이 활발함 디시메겔은 지목겔이라 아무도 안감.
아, 처음 삽니다. 아, 그래?
아, 야, 그 메이플 갤러리가 혹시 원하는 너는 생각하면 누리는 <laughs> 이거 혹시 메이플 갤러리 거야?
현아 메이플, 원신, 이터널 리턴 이거 세 개 하는데 인생 망한 거냐? 아직 망한 건 아니지.
이 노래? 걔들이 모여가지고 그 고정닉들이 모여가지고 아, 그거야? 아, 분위기 족같긴 하겠다. 그러면은 이런 고닉 단체곡 나올 정도로 이제 어? 갤 분위기면 그냥 씨발 그냥 어? 서로 족비비면서 노는 그런 커뮤니티겠네. 아, 너무 표현이 좀 그런가? 어. 존목이 심하다 내 말은.